오늘은 뭐 몇 페이지까지입니까?
또 하는 데까지 3장까지는 해야 되겠네. 근데 60쪽까지 되겠죠.
2장 하면은 뭐 그러니까 일단 2장까지 해보시고.
3장은 할 게 없거든, 근데. 할 얘기 별로 없었어. 실리와 도리에 관하여 1장입니다.
일찍 집에 가야겠네. 9시에 비가 온다는데.
어, 진짜로요?
신포동 2가 9시 비 예상.
오, 심각하네.
음.
우산 안 갔나, 안 가져왔나, 나.
아니요, 뭐 상관없는데 그냥 그렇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저기, 뭐, 배반한 얘기가 나오는데, 저기 11쪽 마지막 줄에 티베리우스마저도 그 큰 손해를 감수하면서 거절했던 것으로 보아.
<laughs> 그렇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두 번째 줄에 보면은, 아르미니우스를 독살해서 제거해 주겠다는 것이다. 이 자는 로마인들에 맞선 최강의 적으로 그 전에 로마의 지휘자가 바루스였죠. 바루스가 지휘하고 있던 로마인들에게 치욕스러운 패배를 안겼다고 그랬는데, 이 사람이 이제 막아내고 있었는데, 그 바루스가 지휘하고 있을 때 아르미니우스가 이 아르미니우스를 독살해서 제거해 주겠다는 제의를 거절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로마인들은 적에게 복수할 때 무기를 손에 들고 공개적인 방식으로 하지 속임수 안 쓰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 보면 도리를 위해 실리를 버린 것이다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당신은 그가 뻔뻔한 위선자 아니냐고 말할 것이다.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 <laughs> 그 같은 직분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놀라운 일이 아니다. 그러나 덕성의 고백이 덕성을 증오하는 사람의 입에서 나왔다고 하여 덕성 자체의 무게가 덜 나가는 것은 아니다. 진리가 강제로 그에게서 그런 진술을 받아내는 것인 만큼, 그리고 그가 덕성을 자기 안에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아도 적어도 자기를 치장하려고 덕성의 탈을 쓰니 말이다. 이런 다음 줄에 보면은 자연 안에는 그 무엇도 불필요한 것이 없으니 무용함마저도 필요하다. 이런 표현도 있고, 그 다음에 밑에 세 번째 줄에 심지어 너무나 자연과 어긋나는 잔인성마저도 그렇다. 그 다음 페이지 13쪽에 보면은 일곱째 줄에 보면은 어떤 정부에든 비천하고 심지어 사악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꼭 필요한 직책들이 있다. 그 안에는 악덕들이 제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서 마치 우리 건강의 유지를 위해 독극물이 쓰이듯 우리 사회를 지탱하는 데 사용되고 있다.
그 밑에서 한 여덟 번째 줄인가요? 공공의 선은 배반하고 속이며 학살할 것을 요구한다. 이런 심부름은 더 복종적이고 더 융통성 있는 사람들에게 맡겨두자. 네 번째 줄이 다음 페이지 14쪽이죠. 어떤 특정한 일을 위해 군주를 배신하기가 몹시 어려운 나로서는 군주를 위해 어떤 일을 배신하는 것도 대단히 거북하리라고 말이다. 그리고 나는 속이는 것을 혐오할 뿐 아니라 나를 두고 사람들이 잘못 짚어 생각하는 것도 싫다. 그 다음에 그런 이런 표현, 히페리데스 얘기를 하는데요. 찾아보지 않았네, 히페리데스는. 로마, 아테네 사람들에게 그랬죠. 이 사람이 말이 너무 거침없이 한다고 불평하니까 아테네 사람들한테 여러분, 내가 하는 말이 거침없는지를 따지지 말고 내가 아무것도 취하는 것 없이 또 그렇게 하여 내 사적 이익을 노리는 것 없이 말을 거침없이 하고 있는지를 따져보시라. 여전히 이 사람은 왔다 갔다 다른 다방 여러 각도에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줄에 밑에서 분노와 증오는 정의의 의무 저편에 있는 것이어서, 저 건너에 있는 것이어서 단순한 이성으로서 자기 의무에 충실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나 소용되는 정념들이다. 분노와 정의가 그렇다는 거죠. 그 다음에 17쪽의 첫 줄에 보면 자기 조국이 혼란에 처하고 분열되어 있을 때라면 동요하면서 양쪽 편을 다 들거나 어느 쪽으로도 마음을 주지 않고 꼼짝 않는 것은 내 생각에 시원스럽지도 않거니와 명예롭지도 못하다. 그것은 중도를 가는 것이 아니며 어떤 길도 가지 않는 것이다. 운이 붙는 쪽으로 줄을 대려고 판세를 엿보는 것이다. 그 중간에 한 12, 세 번째 줄에 보면은 내분을 두고 그런 태도를 보인다면 일종의 반역 행위가 될 테니 이런 경우 우리는 반드시 심사숙고 어느 편인가를 택해야 한다. 기억나는 거 없습니까? 솔론이 개혁할 때 중립금지법을 했죠. 이런 그 기회주의적인 태도가 오히려 그 망치는 것이죠. 결과론적으로 저희가 유리한 쪽에 나중에 붙겠다는 얘기인데, 그 다음에 그 18쪽의 한 10번째 줄쯤에 그러나 이해관계와 사적 정념에서 비롯한 모질고 가혹한 마음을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듯 의무라고 불러서는 안 되며 사악하고 배신하는 행위를 용기라고 불러서도 안 된다. 폭력과 정으로 기우는 자기들의 성정을 그들은 열성이라고 부르는 것이다. 그들을 끌어오르게 하는 것은 대의가 아니라 이해관계이다. 그들은 전쟁이 어려워서가 아니라 전쟁이기 때문에 불을 붙인다. 그 다음 19쪽의 세 번째 줄도 있죠. 이 편과 저 편에 온 힘을 다해 자기를 내주는 것은 양심에도 어긋나지만 분별력은 더욱 없는 태도이다. 당신을 똑같이 잘 맞아주는 한쪽을 배신하여 다른 쪽을 유리하게 해주면 그 다른 쪽은 자기 역시 똑같이 당하리라는 것을 모르겠는가. 그 다음 다음 줄에 보면은 왜냐하면 이중적 인간들은 가져다 주는 것이 있어서 유익한 존재이지만 그들이 가져가는 것은 최소한에 그치도록 해야 하기 때문이다. 그 밑에서 네 번째 줄에 보면 마음을 열고 솔직히 터놓는 이야기는 마치 포도주나 사랑이 그렇듯 그렇게 만들듯 상대도 마음을 열고 다가오게 만든다. 그 다음에 20쪽 마지막에 보면은 의지와 욕망은 스스로 그 자신의 법이 된다. 그러나 행동은 공동의 규율로부터 그 법을 받아와야 한다. 다음 주 페이지에 보면은 18번째 줄인가요? 진실의 길은 하나이고 단순하며 개인적 이익과 자기 사업의 편익을 따르는 길은 이중적인 데다 고르지 않고 제멋대로이다. 인위적 자유로움을 꾸며서 해보려는 경우도 이따금 봤지만 대부분 성공하지 못했다. 그런 경우에 이솝의 당나귀 이야기가 절로 생각나게 되는데 개와 경쟁하려던 나머지 두 다리를 번쩍 들어 주인 어깨 위로 얹으려 한 것이다. 그러니까 주인이 당나귀에게 몽둥이 찜질을 했다. 우리에게 가장 자연스러운 것이 우리에게 가장 적절한 것이다.
그 다음에 그 마지막 문장 보면은 그 문단에 불법적이지만 선한 혹은 용서할 만한 행동이 있듯이 합법적이지만 악행인 것들도 있다. 이 사람 참 다방면으로 여러 가지 얘기를 해주고 있는. 자연스럽고 보편적인 정의 그 자체는 우리 사회의 필요에 따라 강제되는 나라마다 특수한 또 다른 정의와 다른 방식으로 보다 고상한 규범을 갖는다. 진정한 법과 완벽한 정의에 대한 정확하고 견실한 표본을 우리는 전혀 가지고 있지 않다. 우리가 쓸 수 있는 것은 그것의 그림자, 그것의 윤곽뿐이다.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은 18번째 줄점이 있죠. 나는 실리적인 것과 도리에 맞는 것을 구분하는 일반적 어법을 따르는데 실리적일 뿐만 아니라 필요한 일부 자연스러운 행동을 이 어법은 도리에 맞지 않고 추하다고 부른다. 일부 자연스러운 행동. 그 다음 밑에 다섯 번째 줄에 전쟁이나 위험을 통하지 않고는 합법적으로 이룰 수 없는 것을 그들은 배신을 통해 처리하기로 했다. 도리로 풀 수 없는 것을 실리적으로 푼 것이다. 배신을 실리적인 것을 그렇죠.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에 여덟 번째 줄점인가요? 그 최상의 용도는 공공의 이익에 쓰이는 것이다. 공공의 이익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 1장, 2장 이리 읽으면서 요즘 그 정치 시즌이다 보니까 이 동네 의원들 좀 불러가지고 공부 좀 시켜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참 안타깝더라고요. 보고 있으니까. 이 좋은 거를 보면 좀 좋은 생각들을 할 낀데 싶고.
알고 있어도 아는 거하고 행동하는 건 다른가 봐. 그래서 가끔 보면은 어디서 주워 들었는지 지가 읽은 것 같진 않아요.
아는가 봅시다.
이재명 대표 이야기하는 거 보면은 가끔 좀 엉뚱한 생뚱맞은 그런 이야기를 가끔 안 맞은 얘기도 있고 맞은 얘기도 있고, 그전에 보니까 플라톤이 그랬죠. 뭐라더라.
그 다음에 안티파트로스에게 패배한 라케다이오문인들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다음 25쪽에 보면은 여덟 번째 줄점인가 일곱 번째 줄점이겠죠. 어떤 경우에는 배신이 용서받을 수도 있다. 배신을 배반하고 처벌하기 위해 사용된 오직 그때만 말이다. 그들을 위해 행한 것인데 당사자들이 거절할 뿐만 아니라 처벌하기까지 한 배반 행위는 아주 많다. 피로로스의 의사를 두고 파브리시우스가 내린 결정을 모르는 이가 누구인가. 우리 각주에 보면은 그 의사가, 피로루스의 의사가 당시 집정관이던 파브리우스에게 편지를 써서 그의 주권을 독살해 주겠다고 제안했다고 그랬죠. 그런데 이걸 도로 그 피로로스에게 보여줬다 그랬단 말이죠. 아, 이것도 재밌는 얘기가 있습니다. 26쪽 마지막 줄에 보면은 자기 주인인 술피시우스의 은신처를 고발한 노인은 술라의 포고령에 약속된 대로 자유를 얻게 되었지만, 아마 이렇게 되면 자유를 준다고 했겠죠. 노예인 경우에. 공공의 정의가 약속한 바에 맞게 타르페이아의 바위 위에서 자유인 신분으로 내던져졌다. 자유는 죽고 그 다음 다시 또 공공의 정의가 이것을 심판했네요. 배신자의 목에 보수를 넣은 주머니를 걸어준 뒤 목매달았던 것이다. 이는 부차적이고 특수한 약속을 지킨 뒤에 보편적이고 1차적인 약속을 이행한 것이다. 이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이게 공공의 정의가. 그 다음에 30쪽 중간, 딱 중간에 보면은 어떤 사적 이익도 우리의 양심을 거스르는 이런 일을 하기에 마땅하지 않다. 공적 이익을 위해서라면 그럴 수 있으리라. 그 다음에 또 재밌는 표현 32쪽에 보면은 10번째 줄에 철학에는 부당한데도 애매한 규칙들이 있다. 약속한 말보다 사적 이익을 중시하게 하느라 우리에게 제시된 다음의 예가 그렇지만 거론된 사정이 그렇다고 하여 납득할 만한 것은 아닌 것이다. 도적떼가 당신을 붙들었는데 일정한 금액을 내놓겠다는 당신의 맹세를 받은 뒤 그들이 당신을 풀어줬다.
재력가 일망정 그들 손아귀에서 벗어난 이상 돈을 지불하지 않아도 약속을 어긴 셈이 아니라고 말한다면 잘못이다. 천만에 두려움 때문에 내가 일단 하려고 한 것은 두려움이 사라진 뒤라도 해야 한다. 두려움이 내 의지가 아닌 해만을 강제했다고 해도 나는 여전히 내 말에 대해 마지막 한 푼까지 지불해야 할 의무가 있다. 나로서는 때로 내 혀가 무심코 내 생각을 앞질러 가 버렸을 때에도 그렇다고 해서 내 말을 부인하는 것은 그림칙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줄에 보면 페이지에 약속을 저버린 우리를 용서하는 권리를 개인적 이해가 갖는 경우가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그 자체로 사악하고 부당한 것을 약속했을 때이다. 왜냐하면 덕의 권리는 우리의 의무의 권리보다 우선해야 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돈을 주는 것은 사악하고 부당한 거 아니기 때문에 그건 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런 약속을. 누굴 죽이라고 했다면은 그건 아니겠죠. 뭐 물론 뭐 역적이면 모르겠지만 일반적인 사람을 죽이려 했다면. 그 다음에 이제 에파미논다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우리 이근에서 그 괜찮은 사람을 들 때 이 에파미논다스가 나왔죠. 그 다음에 34쪽이죠. 네 번째 줄입니다. 그 이건의 마지막, 그러니까 37인가 뭐 36개 그 호메로스, 알렉산드로스, 그 다음에 에파미논다스 이렇게 나왔죠. 그 얘기입니다. 그다음 34쪽의 네 번째 줄에 마메르티니 용병들을 향해 어떤 사람은 폼페이우스죠. 폼페이우스는 무장한 자들에게 법이란 통용되지 않는다고 그랬고, 전쟁에서는 이제 법이 통용되지 않는다는 얘기겠죠. 또 다른 사람은 이거 카이사르죠. 카이사르는 평민 호맹관에게 법의 시간과 전쟁의 시간은 서로 다르다고 그랬다는 거죠. 전쟁 때의 규칙과 질서와 전쟁 그 평화로운 때의 그 질서는 다르다는 얘기 같고, 세 번째 마리우스입니다. 마리우스는 무기 소리가 자기로 하여금 법의 소리를 듣는 것을 방해한다고 말했던 데 비해 에파미논다스, 이 사람도 에파미논다스를 상당히 높게 칭송하고 있습니다. 예의의 소리, 흠없는 정중함의 소리까지 들을 수 있었던 것이다.
그 다음 다음 paragraph 보면은 그렇게 위대한 스승이 있었으니 적들에 대해서 마저 불법적인 일이 있다는 것, 그리고 공공의 이익이라 해도 개인적 이해를 짓밟으며 모든 사람에게 모든 것을 요구할 수 없다는 것을 두려워 말고 받아들이자. 개인적 도리의 기억은 공적 대립의 한복판에서도 여전히 살아있는 것이니. 이 시기에 개인의 어떤 도리를 상당히 높게 인정해줬다는 얘기네요. 다음 페이지 35쪽에 보면은 그리고 자기 왕을 위해서나 일반적 대의와 법을 위해서라고 할지라도 선한 인간에게 모든 것이 다 허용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도 말이다. 왜냐하면 조국에 대한 의무가 다른 모든 의무를 숨죽이게 하는 것은 아니며 조국 자신에게도 시민들이 자기 부모에게 공손하게 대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다. 아까 앞에서 나왔던 개인적 도리 얘기는. 그 다음에 그 36쪽에 보면은 한 10번째 줄인가요? 그 전에 이런 이야기 있죠. 저기 보면은, 군인 한 사람은 적진에서 싸우던 자기 형제를 미처 몰라보고 죽이게 된 뒤 수치와 회한으로 그 자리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말았다. 그리고 몇 년 뒤 같은 사람들이 벌인 또 다른 내전 가운데 어떤 군인은 자기 손으로 형제를 죽였다며 장수들에게 보상금을 요구했다. 대립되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행위의 명예로움과 아름다움을 그 실리를 내세워 주장하는 것은 잘못이며 유익한 것이면 누구나 그것을 행해야 하고 누구에게나 명예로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잘못된 결론을 내리는 셈이다. 유익한 것, 실리가 어떤 기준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1장이 끝났는데.